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을 들으니까 <laughs> 안 살아날 수가 없겠습니다. <laughs> 너무 크게 우렁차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옆에 분들 뒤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요. 나도 부활합니다. 아멘. 우리 부활주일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우리에게 실제 사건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는 못했는데 이 부 예배 준비하면서 어, 어떤 이야기 하나가 떠오르더라고요. 몇 년 전에 어떤 선교사님이 해주신 이야기인데 어, 그 이야기가 이 부활의 사건과 잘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두 형제는 어려서 십 대에 어머니 아버지를 다 잃고 두 형제만 살고 있습니다. 두 형제가 어렵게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는데 첫째 형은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성실하게 그리고 더 바르게 그리고 의지할 대상이 없으니까 교회에 전도되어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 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둘째는 반항기가 많아졌습니다. 어려서부터 형을, 형이 그, 어, 수많은 사랑을 주지만 그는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데려갔냐고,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는 이렇게 어렵게 살아야 되냐고 불평 불만을 하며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고 폭력과 그리고 여러 술 취함, 뭐 방탕함에 살아가는 친구였습니다. 이십 대가 지나고 이제 나이가 점점 먹어갈수록 형이 컨트롤할 수 없는 동생이 되었습니다. 하루, 이틀, 뭐 삼 일씩 집에 들어오지 않는 일이 점점 많아졌고, 하루는 그날도 저녁 시간에 동생을 위해 형은 작은 식탁에 앉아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쿵쿵쿵쿵 우당탕하며 동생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동생이 들여, 들어왔는데 동생은 두려움에 떨면서 그의 옷 전체에 피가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생이 두려움에 떨며, 형, 내가 사람을 죽였어. 형, 내가 사람을 죽였어 라고 떨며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형이 아연실색하고 쳐다보고, 쳐다보고 있다가 동생에게 동생을 다그칩니다. 빨리 옷을 벗어라. 그리고 내 옷을 네가 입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동생의 옷을 형이 입고 형의 옷을 동생이 입, 입음과 동시에 경찰들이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형을 잡아갑니다. 온몸에 피옷을 입고 있는 그 형을 데리고 가는 거죠. 동생은 사람을 죽였다는 두려움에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누구랑도 연락을 하지 못하고 폐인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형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그 감옥에서 시간이 진, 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감옥 사람, 감옥에 있는 죄수들 그리고 간수들, 소장이 보아도 이 사람은 도대체 사람, 어, 살인을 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누구보다 바르게, 누구보다 정직하게 시간만 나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저 사람은 도대체 죄를 지을 사람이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인을 해서 시간이 되어서 그가 사형을 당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사형을 당하기 전날 밤, 어, 이 형이 그 교도소 소장님에게 부탁을 한 가지 합니다. 제가 편지를 써드릴 텐데 제가 죽음을 당하면 이 주소로 편지 한 통만 붙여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진짜 그 다음 날이 되어서 이 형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소장도 간수들도 죄수들도 누구 하나 마음이 편한 사람이 없습니다. 죽을 사람이 아닌데 왜 저 사람이 죽게 되었을까? 그러면서 번뜩 생각난 게 형이 준 편지 하나가 생각났어요. 자신의 소장이 아래 간, 어, 간수들에게 이 편지를 이 주소로 가져다 주라고. 그 편지를 가지고 그 집의 문을 두드리는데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또 두드리고 두드리니까 머리는 산발에 거의 귀신처럼 하고 있는 한 남자가 나옵니다. 깜짝 놀라서 편지를 그 사람에게 던져주다시피 하고 이 간수는 그 집에서 나와버립니다. 이 동생이 그 편지를 읽기 시작하는 거죠. 첫 번째 줄을 읽는데, 사랑하는 동생아, 내가 너의 죄의 옷을 입고 죽는다. 요 한 줄을 딱 읽게 되는 거예요. 동생이 무슨 말이야? 또 읽는 거죠.
사랑하는 동생아, 내가 너의 죄의 옷을 입고 오늘 죽음을 맞이한다. 이 뜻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동생이 화들짝 놀라서 그 감옥으로 찾아갑니다. 그 교도소로 찾아갑니다. 문을 두드리고 소리소리를 칩니다. 그 사람이 아니라고, 내, 내가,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문을 두드리며 소리소리를 치는데, 소리소리를 치는 그 소리에 무슨 소린지도 모르겠는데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소장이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다녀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장님, 저 사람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저 사람은 아니고요, 내가 죽일, 죽을 사람입니다. 그 내 형은 아니고요, 내가 죽였습니다. 뭐 이런 류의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소장이 잠깐 면회 시간을 주어서 소장과 만났습니다. 소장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일이 잘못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면서 그 동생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건은 너의 형의 죽음으로 끝났어. 이 나쁜 자식아, 이 자리에서 꺼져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동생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상황에 눈물을 흘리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편지를 꺼내 들고 읽는 거예요. 첫 번째 줄에 사랑하는 동생아, 내가 너의 죄의 옷을 입고 죽는다 라고 써 있고, 그 다음 줄이 네가 나의 옷을 입고 이제부터 나와 같이 살아주지 않겠니? 라고 기록되어 있었다는 거죠. 동생이 그 문장 문장을 읽으며 결심을 합니다. 자신의 모든 옷을 벗어버리고 형처럼 옷을 입고 형처럼 머리를 이발하고, 그리고 평일이면 형의 옷을 입고 작업장으로 나아가고, 주일이면 형의 옷을 입고 형의 말끔한 옷을 입고 예배의 자리로 나가 예배드리기 시작하는 거죠. 늘 함께 놀, 놀던 방황했던 친구들이 찾아올 때마다 이 동생은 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옷의 주인은 그렇게 살지 않아. 이 옷의 주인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 이 옷의 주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 라고 말하며 자신이 형 대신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나의 몸을 주었다.
내가 너에게 나의 피를 주었다. 내가 너에게 나의 의의 옷을 입혔다. 내 옷을 입은 너희는 나의 말씀, 나의 뜻, 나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겠니? 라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백삼십여 년 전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주일에 인천 제물포항에 큰 증기기관선 한 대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곳에 누가 타고 있었냐면요, 미국 장로교회에서 파송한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리고 미 감리교회에서 파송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타고 계셨어요. 우리나라 인천에 첫 발을 내미, 어, 내딛던 날이 바로 부활주일이었고, 부활주일 이 땅에 도착하자마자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본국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일평생 이 나라를 위해 복음을 증거하다가 이 나라의 양화진이라는 선교사 묘원에 묻히게 됩니다. 그 선교사 묘원에 그 비석에 써있는 어, 글이 이래요. 팔, 어, 자신이 부활주일에, 부활절에 처음 한국 땅을 밟은 그 편지의 내용을 비석에 썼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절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 이 젊은 선교사님들은 이 땅을 위해 헌신하고 죽기로 작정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이 땅에 하나의 밀알이 되었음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기억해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의미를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로는 새벽은 찾아온다는 거죠. 주님의 날은 꼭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볼까요? 시작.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아멘.
아멘. 죽음의 시간, 절망의 시간, 안식일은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주님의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 후 첫날을 주일로, 주님의 날로 지키며 이제는 우리는 주일날 예배로 모이고 주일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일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왜냐하면 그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인 것이죠. 다른 종, 다른 사람들은 안식일에 왜 예배, 예배, 어, 예배하지 않아? 안식일은 토요일이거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성령님께 예배하는 날로 정했던 것입니다. 무덤을, 예수님은 무덤에서 죽으셨고, 아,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아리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하여서 그의 매장지에 어, 장사가 됩니다. 그의 매장지는, 그의 매장지는 큰 돌로 막혀졌고 그 돌을 군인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 돌은 봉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아침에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절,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아멘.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가둬두었던 그 큰 돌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지키고 있었던 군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찾아왔던 그 어둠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모두 해결되며, 그리고 새벽이 찾아왔음을, 주님의 날이 찾아왔음을 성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셨고, 오히려 예수님의 죽음을 지키고 예수님의 죽음을 인도했던 저 군인들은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어둠의 시간이 지나고 주님의 날, 그리고 소망의 날, 새벽이 찾아오게 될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 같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저들의 어둠은 시작되고 저들의 죽음은 시작되고 저들의 멸망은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아멘. 주님의 무덤 앞에 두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두 여인이 발견한 것은 열려진 무덤이었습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에 더 절망하고 더 아파하고 있었지만 천사가 저들에게 나타나서 주님은 부활하셨다. 주님은 살아나셨다. 주님이 어둠을 뚫고 새벽을 맞으셨다라고 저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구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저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주님 앞에 나온 두 여인을 주님께서 친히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저들의 삶은 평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도 여인들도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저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고 그리고 절망이었고 저들의 삶의 끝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저들에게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셔서 평안하라, 평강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평안하니 안하니 이렇게 묻는 게 아니고요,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주겠다라는 말씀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주겠다. 너희의 모든 어둠의 권세는 끊어지고 너희의 모든 절망과 너희의 모든 사망의 권세는 끊어지고 너희는 평안을 누려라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도 절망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죽을 것 같은 어둠의 터널이 찾아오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고 우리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 주님께서 나도 부활할 것이라고, 너에게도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너의 어둠은 걷히고 새날이 밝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둠의 상황을, 여러분들의 절망의 상황을, 여러분들의 공포의 상황을 변화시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저들에게 갈릴리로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부활하신 주님이 갈릴리로 제자들을 초청하십니다. 갈릴리는 어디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처음 부르신 곳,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나서 기뻐했던 곳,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그물을 던지고 배를 던지고 자신의 모든 삶을 주님께 헌신했던 곳, 주님과 함께 말씀을 듣고 주님과 함께 병자를 치료하고 주님과 함께 새 생명을 얻은 곳이 바로 갈릴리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을 버리고 그리고 죽음의 공포가 두려워서 떠난 제자들에게 다시 갈릴리로 와라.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자. 너희가 나를 사랑했던 그 첫사랑을 버렸다면 다시 갈릴리로 돌아와 우리 첫사랑을 회복하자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오 절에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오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소아시아의 중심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주님은 이 교회를 많이 칭찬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내가 그래도 책망할 게 있다. 너희는 첫사랑을 버렸어. 너희들이 첫사랑했던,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 헌신하고 주님 죽기까지 하겠습니다 라고 주님을 붙들었던 그 신앙 어디 갔냐? 너희의 삶이 좀 편해지니까, 너희의 물질이 조금 손에 잡히니까, 예전보다 많이 건강해졌으니까, 예전보다 삶이 좀 편해졌으니까 주님을 사랑하던, 주님을 붙잡던, 주님께 기도하던 그 예배의 자리, 그 첫사랑의 자리를 너희가 떠나지 않았냐라고 말씀하시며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에베소 교회에게, 또한 성일교회에게, 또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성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많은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세요. 이렇게 물으심은 베드로에게 자신을 배신했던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첫사랑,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용서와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함이었음을 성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갈릴리는 회복의 장소입니다. 갈릴리는 용서와 사랑의 장소입니다. 갈릴리는 주님께 사명을 받았던 장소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주님을 처음 만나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작정하고 주님을 위해 내가 헌신하겠다고 결단했던 그 갈릴리, 그 시간, 그 장소는 어디입니까? 나의 신앙이 무뎌졌다면, 나의 신앙이 점점 점점 약해진다면, 나의 신앙이 주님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다면 다시 갈릴리로 주님이 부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갈릴리로 가셔서 주님을 만나시고 첫사랑을 회복하시고 사명을 회복하셔서 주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작은 예수답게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이 있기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어둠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나도 부활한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인생의 어둠은 끝이 있다고, 반드시 새벽이 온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또 다른 부활과 영원한 삶이 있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믿으면 너도 부활하여서 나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게 될 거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시고 십자가의 신앙과 부활신앙을 마음에 간직하셔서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언어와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